내가 말해줄게. 구십 년대 중반 마블 코믹스가 파산 직전까지 갔었다는 거. 만화책 시장이 얼음처럼 얼어붙으면서 히어로들도 힘을 잃었지. 캐릭터 라이선스 수익은 곤두박질치고 애니메이션 사업도 고전했어. 천구백구십육 년엔 투자자들이 하나둘 발을 빼며 마블은 완전 위기에 몰렸지. 근데 여기서 내가 주목한 인물이 있어. 바로 데이비드 메이큰이야. 그는 유통망을 완전히 뒤집어 대형 서점과 완구업체에 직접 진출시켰지. 아, 그리고 픽업아트 스튜디오에 영화 판권을 파는 전략을 세웠어. 이 전략 덕분에 과 영화가 대박을 터뜨렸지. 마블은 그 뒤로 영화 제작을 독자적으로 맡고 배급은 디즈니와 손잡으면서 무서운 속도로 성장했어. 이천팔 년 폭발적 성공으로 엠씨유라는 브랜드가 탄생한 거야. 이제 엠씨유는 수십 편의 작품과 함께 전 세계 수억 명의 팬을 거느리고 있지. 결국 마블의 부활은 실패를 새로운 기회로 삼아 아이피를 영화라는 매체로 재해석한 덕분이야. 파산 직전 만화사가 어떻게 진정한 히어로 제국이 됐는지 이제 좀 알겠지.